하천이 넘치는 것을 얘기합니다. 하천이 넘치는 것을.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그 교훈을 잘 듣고 하나님의 주초를 반석에 세우면은 집이 무너지지 않고, 그렇지 않고 말씀대로 행하지 않고 듣지 않고 모래 위에 세우면은 집이 무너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제목을 저는 행복하고 복된 가정의 비결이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하고 복된 가정의 비결. 그래서 말씀의 순서는 크게 두 가지로, 첫 번째는 우리 가정의 소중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는 행복하고 복된 가정의 비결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제일 먼저 첫 번째 만든 제도가 가정이라는 제도를 만드셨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만드셔서 한 가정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국가나 기업이나 교회나 학교를 먼저 만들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교회, 그 가정을 먼저 세우셨습니다. 이 가정이 그 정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국가나 교회나 학교나 기업도 모든 게 가정에서 시작됩니다. 가정이 건강해야지 우리 믿음도 건강해지고 교회도 건강해지고 기업도 국가도 모두가 건강해집니다. 우리가 지구상에 수십억의 인구가 있는데 거기서 한 남자와 한 여자가 한 몸을 이루고 한 가정 속에서 아들, 딸을 낳고 미운정, 고운정, 기쁜 일, 슬픈 일을 같이 하면서 험난 세상을 이기면서 하나님 안에서 사랑의 공동체인 가정을 이루게 됩니다. 이것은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섭리하지 않고는 절대로 우리가 남편이나 아내로 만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가정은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가정입니다. 우연히 만난 것 같아도 우연히 만난 사람도 없습니다. 어쩌다 만난 것 같아도 그렇지 않습니다. 보통 여자들이 화가 나면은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내가 잠시 눈이 삐어 당신 같은 사람 만나가지고 내가 이 고생을 한다. 우리 집사람도 가끔 그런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만은 그게 눈이 삔 게 아닙니다. 눈이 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루어진 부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맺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 27절 보면은 가정은 하나님이 만드셨다고 했습니다. 다 같이 성경 한 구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9장 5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9장 5절에서 6절, 바로 그 뒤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나. 한 남자가 부모를 떠나서 한 여자를 만나서 합하여 한 몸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나누지 못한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사람이 나누지 못합니다. 미국 26대 대통령 루스벨트는 대통령이 되기 전에 엘레나라는 여자하고 결혼을 했습니다. 아주 이 엘레나라는 여자가 굉장히 훌륭한 여자입니다. 루즈벨트 대통령하고 결혼을 해서 자식을 6명을 낳았는데 가난하고 아주 찢어지게 가난해서 중간에 한 명을 잃고 그 가난 속에서 5명의 아들을 키웁니다. 이 엘레나는. 그런데 갑자기 그 가난 속에서 루스벨트 대통령이 다리가 말라가기 시작합니다. 돈이 없어서 치료도 못하고 결국 루스벨트는 휠체어에 몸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엘레나의 그 친척들이 엘레나한테 와서 얘기를 합니다. 너 이렇게 고생하지 말고 이혼해라. 우리 친정으로 와서 살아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때 엘레나는 유명한 대답을 합니다. 제가 사랑한 것은 남편의 다리가 아니라 남편을 사랑했습니다. 남편의 다리 때문에 결혼한 게 아니라 남편을 사랑해서 결혼했습니다. 남편의 다리는 우리가 살아가는데 아무런 영향을 미칠 수가 없다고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엘레나의 이 조건을 뛰어넘은 사랑의 힘이 결국 루스벨트를 미국의 대통령으로 만들었습니다. 루스벨트는 대통령 취임사에서 이 모든 것을 자기 부인 엘레나한테 영광을 돌렸습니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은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지켜주신 까닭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을 먼저 세우셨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일이 있더라도 항상 내 믿음의 가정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을, 그 가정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는 날마다 기도하고 힘써야겠습니다. 이렇게 소중한 가정을 주신 하나님은 또 우리한테 또 큰 기업을 하나 주셨습니다. 태의 열매로 우리에게 아들, 딸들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아들, 딸들은 우리 가정의 축복이고 기쁨이고 보배입니다. 또 자랑이고 내일의 희망이고 미래입니다.
우리 가정은 어떤 면에서 두 개의 기둥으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는 부부라는 기둥으로, 하나는 부부와 부모와 자녀라는 기둥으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이 두 기둥이 튼튼해야지 가정이 튼튼합니다. 이 기둥이 관계가 잘 되기 위해서는 그 관계를 지어주시는 우리 하나님과의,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실 때 형통하게 된다고 믿습니다. 이런 자식들이 있는 가정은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흐뭇한 그 가정이 인생의 안식처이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보금자리입니다. 우리는 사랑의 공동체를 지금 이 시간에도, 가정이라는 공동체를 지금 이 시간에도 이루어 가고 있습니다. 가정이 그 정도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 교회 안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는 형제 자매라고 부릅니다. 여기에 모인 모든 분들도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한 가족입니다. 우리는 가족입니다. 교회라는 가정 안에서 우리는 모두 가족입니다. 오늘 드리는 말씀이 어떤 개인 개인에게 국한되는 게 아니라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도 포함되어 드리는 말씀이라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마귀와 사탄은 오늘 교회와 가정을 끊임없이 공격합니다. 오늘날 교회와 가정 안에 문제가 많습니다. 가장 문제가 없어야 할 교회와 가정에 문제가 많은 것은 마귀와 사탄이 그 정도 집요하게 공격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마귀와 사탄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성도들을 공격합니다. 가정의 갈등과 분란을 일으키려고 공격을 합니다. 성격의 차이로 공격을 하고, 때로는 자녀 문제로 공격을 하고, 종교적인 갈등 문제로 공격을 하고, 성적인 문제, 또 술과 안 믿는 집의 술과 도박으로, 또는 경제적인 문제 등으로 우리 가정을 공격합니다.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가는 것은 우리 인생에서 너무나도 소중한 일입니다. 마귀는 이런 가정을 깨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 가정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고 행복한 가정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에는 서로 노력이 없이는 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정원도 3개월만 지나면 잡초가 우거집니다. 우리의 믿음과 가정도 가꾸지 않으면 시기와 미움과 증오의 잡초들도 무성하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가정을, 우리의 가정을 누가 지켜야 되냐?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 본문에서는 모든 교훈의 결론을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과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으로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본문에서 가르쳐 주신 교훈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사람이고, 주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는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그 집이 무너진다고 했습니다. 우리한테 반석 위에 집을 지으라고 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건축가입니다. 직업이 건축가라는 얘기 아니라 우리가 영적으로 집을 짓는 건축가입니다. 가정이 소중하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래 위에 집을 짓지 말고 반석 위에 집을 지으라는 것입니다. 넓은 뜻에서 우리 교회도 반석 위에 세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우리 첫 번째는 우리 행복과 복된 가정을 만들기의 비결은 첫 번째는 우리 집을 반석 위에 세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반석이 영적으로 무엇을 말하는 거냐 그러면은 구약 성경에 보면은 반석과 하나님의 관계 많이 나오는데 특별히 시편에 많이 나옵니다. 시편 18편 2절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19편 14절에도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이렇게 나옵니다. 또 31편 3절에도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말한 반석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고 반석이 곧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신약에 나타난 반석도 마찬가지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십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6장 18절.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고 그랬습니다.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면. 이 16절에 나온 것, 18절에 나온 것은 16절에 베드로의 신앙 고백과 일맥상통합니다. 베드로가 16절에서 신앙 고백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 고백 위에다가 우리 집을, 교회를 세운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한 반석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곧 예수님을 얘기합니다. 바울도 고린도전서 10장 4절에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저희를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고 우리 가정도 예수님의 반석 위에 세우라는 것입니다.
오늘 제목에 행복과 복된 가정을 만든 비결 첫 번째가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집을 지으라는 것입니다. 무너지지 않는 집을 짓고 흔들리지 않는 집을 짓고 신앙의 반석 위에 믿음 위에 가정을 세우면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르치신 대로 하지 않고 행하지 않는 어리석은 사람들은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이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그리스도 터 위에서 그리스도 반석 위에 우리는 가정을 세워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뜻으로 지은 집을 지어야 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기초가 되고 온 가정 함께 되는 이 기초가 되는 집을 지으면은 하나님께서는 그 가정에 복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한 번 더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128편은 1절에서 4절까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시편 어떤 복을 주시는가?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반석 위에 집을 지으시면 복을 주신다고 했으니까 1편부터 시편 128편 1편부터 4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 집 내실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상에 돌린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신앙의 반석 위에 세운 가정은 이런 복을 받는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음에 행복하고 복된 가정의 비결 두 번째는 우리 가정을 신앙의 가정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 집을 예수님의 반석에 세웠으면은 두 번째로 우리 가정을 신앙의 가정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신앙의 가정으로 만들려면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최소한도 저는 네 가지는 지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가지. 첫째로 지켜야 할 것은 우리가 부모님이 자식들에게 올바른 신앙교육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날 그 어미개가, 여기 개라는 건 그 꽃게를 얘기해요. 꽃게. 개가 새끼 개 걷는 모습을 보고 나무랍니다. 너는 도대체 똑바로 앞으로 걷지 왜 옆으로 걷냐 하고 새끼 개한테 야단을 칩니다. 그래서 새끼 개가 엄마가 좀 가르쳐줘. 그럼 내가 똑바로 걸을게. 그럼 내가 가르쳐줄게 하면서 어미개가 걷습니다. 어미개는 똑바로 자기는 걷는다고 하는데 옆에서 볼 때는 옆으로 걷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가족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은 자식이라고 합니다. 부모의 믿음을 가장 잘하는 자식이라고 합니다. 부모는 믿는다고 하면서 자기는 개처럼 똑바로 걷는다 하면서 옆으로 걷고 있습니다. 부모가 똑바로 걸어야 자식도 똑바로 걸을 수 있습니다. 부모가 옆으로 걷기 때문에 개처럼 옆으로 걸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이렇게 오늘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우리 10계명 중에서 가정에서 꼭 잘 지켜야 될 게 제5계명을 꼭 지켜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5계명을 잘 아다시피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많은 자식들로부터 축하도 받았고 선물도 받고 그랬었을 줄로 믿습니다. 과연 그 자식들이 나를 위해서 진정으로 부모를 위해서 주신 것인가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도 있습니다. 이 공경이라는 뜻은 몸과 마음을 조심스럽게 하면서 존귀하고 귀하게 여긴다는 뜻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20장 12절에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을 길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10계명 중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하면은 무엇을 주겠다고 약속하신 것은 이 5계명뿐입니다. 이게 이 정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부모를 공경하면은 명이 길게 해준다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서 6장 1절 3절에서 이렇게 풀어서 얘기합니다. 네 부모를 주 안에서 공경하라. 이것이 옳으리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되고 명예에서 장수하리라 하고 말합니다. 우리가 우리부터 우리 부모를 잘 공경해야지 내 자식이 나를 따라서 잘 공경합니다. 아까 개 꽃게의 그 이치와 똑같습니다. 내가 똑바로 걸어야지 자식이 똑바로 걷듯이 내가 우리 내 부모를, 저 같은 경우는 제 친부모나 그 처갓집 부모님들 다 이제 작고하시고 안 계신다마는 여기서도 계신 분도 있고 안 계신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내 부모를 내가 먼저 잘 모셔야지 우리 자식도 따라서 본을 받아서 나를 잘 공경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의 가정을 만들기의 첫 번째는 우리가 그 자식 교육을 잘 시키자는 것입니다. 신앙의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 두 번째는 부모들이 자식들에게 물질적인 유산을 물려준 것도 중요하지만은 기도하는 신앙을 물려줬으면 합니다. 기도하는 신앙. 잘 아시다시피 기도는 아주 중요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불가능이 없다고 했습니다. 기도한 사람은 절대로 버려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우리들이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또 아이들에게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우리 생활의 일부라는 것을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생활 속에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은 아이들도 분명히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리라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지금 아이들한테 굉장히 젊은 사람들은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아이들한테. 영어학원, 수학학원, 음악학원, 미술학원, 컴퓨터학원, 논술학원 엄청나게 투자를 합니다. 자식을 위해서 물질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런데 기도는 물질에 투자가 없습니다. 투자 안 하셔도 됩니다. 돈 안 들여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자신만 투자하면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투자한다는 것은 이것이 바로 우리 자녀를 사랑하는 자녀들한테 잘 되는 비결입니다. 그래서 자녀들한테 물론 많이 있어서 물질 물려주는 것도 좋지만은 꼭 기도하는 신앙을 물려줬으면 합니다. 그래야지 행복한 또 복된 가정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사탄 마귀 앞에서 언급했지만은 성도들에게 행복해지는 것을 사탄 마귀들은 굉장히 싫어합니다. 끊임없이 유혹하고 갈등을 유발시키고 온갖 방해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탄 마귀의 방해를 이기고 신앙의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 지켜야 할 세 번째는 항상 우리가 감사하고 서로 사랑하고 도와주고 아껴줘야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신앙의 호주가 있어야 됩니다. 가정에는. 우리가 그 펭귄이라는 동물이 있습니다. 펭귄의 동물을 보면은 남극에서 아주 추운 곳에 사는 동물인데 그 동물들이 얼음덩이에서 수천 마리가 가만히 서 있습니다. 물속으로 들어가서 먹이를 구해야 되는데 거기에 못 들어갑니다. 왜 못 들어가냐? 그 물속에가 천적인 표범과 그 바다 표범과 돌고래가 있기 때문에 못 들어갑니다. 잡혀 죽을까 봐. 그런데 그때 펭귄의 한 마리가 뿅 점프를 해서 물속으로 퐁 들어가면은 수천 마리가 한꺼번에 따라서 들어가 버립니다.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신앙의 호주입니다. 영어로 말하면 follow me입니다. 나를 따르라. 내가 믿음의 호주로 앞으로 갈란단 말이야. 내가 거기에 그 표범이 있고 돌고래에서도 내가 그 희생과 내 희생을 하면서 너희들을 데리고 가겠다는 신앙의 호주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가정에서는 사랑과 배려가 필요합니다. 이 펭귄에서 또 한 가지를 배울 게 있습니다. 펭귄의 종류 중에 황제 펭귄이라는 펭귄이 있는데 몸집이 가장 큽니다. 그 펭귄들이 산란기가 되면은 영하 한 40, 50도 되는 곳으로 가서 알을 낳습니다. 왜 그러냐? 천적으로부터 보호를 하기 위해서.
이때 암컷이 알을 낳고 나면 힘이 없어서 암컷은 먹이를 구하러 가야 됩니다. 그럼 알을 낳으면 누가 품냐 그러면 수컷들이 알을 품습니다. 제일 처음에 수컷들이 알을 품을 때 그 알을 품을 때 그 추운 데서 전부 원을 쌉니다. 원을 몇 겹의 원을 쌉니다. 안과 밖의 온도 차이는 10도 차이가 난답니다. 죄송합니다. 10도 정도 차이가 난답니다. 근데 안에서 몸을 좀 녹이는 그 펭귄은 밖으로 스스로 나온답니다. 이게 점점 그래서 밖에 있는 그 펭귄들이 안으로 들어가고 안으로 들어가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보다 펭귄의 huddling이라고 그럽니다. Huddling. 펭귄의 huddling. 이렇게 우리는 그 펭귄들의 누가 시키지도 않아도 자기가 몸이 좀 따뜻해지면 밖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교대를 해주는 것이 감동인 그 동물에게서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나 하나가 아니라 우리 모두를 생각하는 그 속 깊은 배려가 필요하고 그것이 신뢰이고 서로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이것은 우리 가족 간에 우리 성도들에게도 꼭 필요한 믿음의 huddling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가정의 신앙을 만들려면은 서로 간에 말을, 좋은 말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 중에서 언어를 가지고 있는 것은 우리 인간뿐입니다. 언어를 가지고 어떤 그 신호적으로 이 동물들끼리 얘기하는 경우 있지만 언어를 표현하는 것은 인간뿐입니다. 말을 통해서 서로 의사를 전달하고 우리는 서로 교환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은 그 사람의 생각이고 수준이고 인격이라고 우리가 얘기합니다. 그 말 속에는 다 좋은 말이라고 다 좋은 것은 없습니다. 나쁜 말도 있고 좋은 말도 있고 그렇습니다. 또 아무런 의미도 없는 말도 있습니다. 아무런 내용도 없고 의미도 없는 말을 하는데 어느 날 내가 그냥 했던 말이 누군가에게는 상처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그 믿음이 좋은 다윗도, 다윗왕도 그 아들 압살롬의 반란이 일으켜서 도망치고 있을 때 어느 시골에 가서 신발도 못 신고 도망치고 있을 때 시므이라는 사람이 와서 온갖 입에 담을 수 없는 저주를 다윗한테 퍼붓습니다. 나중에 반란이 안정이 되고 왔을 때 이 시므이는 잘못했다고 다윗한테 얘기합니다. 다윗은 용서해 주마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거기서. 그래놓고 임종이 가까울 때 솔로몬한테 유언을 남깁니다.
시므이 저자는 나를 지독하게 저주했다. 저놈. 네 어떻게 할래? 하고 솔로몬한테 얘기합니다. 솔로몬이 왕이 돼서 결국 시므이를 어쩝니까? 처형하게 됩니다. 그렇게 믿음 좋은 다윗도 그 말 한마디를 가지고 가슴에 품고 있다가 복수를 하게 됩니다. 어느 시골의 한 소년이 성당에서 그 신부님 뒤에서 이렇게 포도주를 갖고 다니다가 포도주를 떨어뜨려 버렸습니다. 깨져버렸습니다. 그 신부가 화가 나가지고 뺨을 때려버렸습니다. 뺨을 때려 너 다음부터 절대로 제단 앞에 나타나지 마라 하고 말했습니다. 그 어린아이가 커서 유고슬라비아 대통령 티토라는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그 티토라는 대통령이 40년간을 독재를 했습니다. 무신론자였습니다. 그러면서 특별히 캐토릭을 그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그 어릴 때 그 트라우마 갖고 신부를 350여 명을 죽였고 200명을 감금을 했습니다. 이렇게 종교를 비판하게 됐어요. 그 말 한마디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작은 일에서부터 우리가 큰 일까지 감사가 일상이 되고 습관이 되고 성품이 되면 우리 인격이 성숙해지고 믿음이 성숙해집니다. 이렇게 성숙한 사람은 절대로 나쁜 말을 하지 않습니다. 다 같이 잠언 15장 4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잠언 15장 4절 말씀 마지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잠언 앞에 나왔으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말을 온순한 혀로 좋은 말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초등학교에서는 무엇을 가르쳤냐 그러면 저학년들한테 여러분들 아시는가 모르는데 5글자 좋은 말이란 것을 가르쳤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5글자 좋은 말 생각나는 말 있으십니까? 5글자 좋은 말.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감사합니다. 거기 얘기는 노래로 하는데 한 손으로도 할 수 있는 말이라고 그럽니다. 한 손으로, 한 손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넌 참 소중해. 네가 필요해. 잘 지내보자. 뭐 이런 말들입니다. 5글자 좋은 말들이. 우리 성도 간에도 우리 가족 간에도 이렇게 좋은 말을 열심히 사용해 보면은 세상이 달라지고 성령이 충만해지고 기쁨과 즐거움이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행복하고 복된 가정의 비결이란 제목으로 몇 마디 말씀을 나눴습니다. 행복한 가정이 되려면은 예수 그리스도 반석 위에 집을 짓고 우리 가정을 신앙의 가정으로 만들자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행복하고 복된 가정은 그냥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힘들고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 가지 고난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들더라도 앞으로 고난이 오더라도 우리가 앞으로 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승리하는 예수 그리스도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말씀에 순종하고 의지하고자 하는 저희들이 이렇게 삼일밤 예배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 예수 그리스도 반석 위에 집을 짓고 신앙의 가정을 이루게 하셔서 행복하고 복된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행복하고 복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고난과 역경이 찾아오더라도 우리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장차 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승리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지금 사경에 참석하신 목사님과 여러 성도님들을 사경을 통하여 큰 은혜를 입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믿음이 자라나게 하셔 주시옵고 돌아오신 날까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동행해 주셔서 건강하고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